언제부터였을까? 아빠의 모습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 가끔 꿈에서 아빠가 나와도 목소리도 얼굴도 전부 뿌옇게 물들어 있다. 난 지금 마구 특별시로 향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아노마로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내가 뭘 원하는 건지는 지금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마 내가 노력한다면, 옛날에 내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빠가 날 기억해주지 않을까? 기적이 일어나 아빠가 날 기억하면 좋을 텐데. 아빠가 날 본다면 반가워할까? 날 용서해줄까? 아빠, 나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요. 내가 옳은 일을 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빠를 다시 한 번 더 보고 싶을 뿐이에요. 그게 전부예요. <gasps> 어떡해! 야, 빨리 짤 찾으러 가자! 금마리. 누구세요? 아, 이거 초반. 와, 대박. 왔어요? 너무 늦었잖아요. 목적대로 움직이지 않는 로봇이라니 완전 불량품이야, 불량품. 언제부터였더라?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어느 순간부터 세상이 내 바람대로 됐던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이번에도 그렇게 됐네요, 결국. 뭐 이제 와서 딱히 새삼스러운 건 아닌데 그냥 아, 모르겠다. 이제 하나도 모르겠어. 산나비는 이 발전소였나? 아저씨, 인지 제약 풀었구나? 정확히는 이 도시의 자폭을 정지시키는 것까지가 제가 설정한 산나비죠. 이 미친 기업 인간 말종들 때문에 죄 없는 도시 사람들 죽게 놔둘 수는 없잖아요?
이해했다면 더 이상 방해하지 마요. 원자로 온도가 임계점을 한참 넘겨서 이제 정말로 남은 시간이 없어요. 제가 직접 안으로 들어가서 노심을 해체해야 해요. 지금 우리 도시 머리 위에 떠있는 조정도 원자로가 멈추면 도시를 가만 놔둘 거예요. 아 진짜 그러니까 아저씨가 완전히 산나비를 찾으러 갔으면 좋았잖아요. 저 방사능 구덩이 속에서 제 몸뚱이가 오래 못 버티면 몇 명이 죽는지 알아요? 그 모자 뭐야? 대령 삼촌 만나고 왔어요? 설마 해친 건 아니죠? <gasps> 격해졌어. 감정 격해졌어. 지금 감정 격해졌어. 착각하지 마요. 당신은 내 아빠가 아니야. 인간 흉내내는 깡통. 변기로 개조된 아빠의 모조품이지. <gasps> 나 진짜 바보 같다. 이렇게 간단하게 끝날 걸 뭘 해보겠다고 나 혼자 그렇게 열심히였는지. 나 왜? 뭐? 나 뭐? 이런 말할 자격 나한테 없는 거 잘 알지만 난 아저씨가 미운 것 같아요. 아저씨를 좋아할 방법이 더 이상 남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제발 내 눈앞에 사라져요. 진짜 슬픔도 후회도 가짜한테 빼앗길 수 없어. <gasps> 아니야, 네 아빠 맞아! 네 아빠 맞아! 네가 프로그램 바꿨잖아, 임마! 그러니까 처음부터 딸이라고 해야지. 지금 못 꺼낸 거야, 지금? 아, 하모니카! <gasps> 하모니카 기억이 있나봐. 다 떠올린 거야, 아예? <laughs> 왜 이번엔 아빠 괜찮지 않았니? 아니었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빠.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러면? 그러면이라니, 아빠 그걸 모르면 어떡해. 끝까지 연주하면 뭐해. 중간에 완전 많이 틀리는걸. 음정도 완전 이상했고. 그리고 박자도. <laughs> 아빠 음정 박자. 음치 박치야, 아빠?
그럼 맞게 연주한 게 하나도 없는 뜻인데. 그런가 봐. 바로 그거야. 아빠 목소리 떨림. 아무래도 아빠는 하모니카에 재능이 없는 모양이구나. 히히, 괜찮아, 아빠. 처음에 그럴 수 있어. 나도 이 노래 엄마한테 배우는데 완전 오래 걸렸거든. 마리아. 응? 미안하구나. 아빠가 뭐가 미안해? 그냥 다 미안하네, 모든 게. 마리도 하고 싶은 게 많을 텐데. 아빠가 아빠 노릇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구나. 가끔 엄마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질 때가 있구나. 엄마 보고 싶지? 나도 엄마 보고 싶다. 어떻게 눈물 나! 있잖아, 아빠. 머핀 기억나지, 아빠? 아, 머핀 여기 있었어? 헐. 헐! 아, 머핀! 아, 로봇을 그래서 몬또 만든 거구나? 어서오세요, 이추벨님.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지금 목소리가 떨려서 안 돼. 더빙이 안 돼요, 지금. 말도 빨라, 이거. 나랑 놀고, 날고 나면 피곤해서 꾸벅꾸벅 잠드는 아빠도 좋아. 와, 딸 이거 어떻게 두고 가? 네, 500화예요. 마리가 조숙하네. 어떡해.
어, 하모니카 불어주는 거야, 그래서? 어서오세요, 케이소다님. 아, 더빙이 안 돼, 지금! 눈물 줄줄 흘리고 있어가지고! 헐. 군인이 되고 싶대, 아빠처럼. 어, 울어, 울지! 아니, 이런 딸을 두고 어떻게 눈을 감아, 아빠가. 가끔은 도망갈 줄도 알아야 된대. 어, 아, 아빠랑 모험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면은 그 인격 데이트를 바꾼 거네? 만약에 있잖아, 우리 함께 모험을 하다가 내가 슬퍼진 날이 온다면 아빠가 나한테 하모니카를 연주해줄래? 헐! 이 노래를, 산나비를 말이야. 아, 산나비가 노래였어? 헐. 아빠가 이걸 불어주면 난 분명 다시 행복해질 거야. 역시 누가 봐도 아빠가 최고야. 아, 이런 딸을 두고 어떻게 눈을 감냐고, 아빠! 아, 딸이 감게 해줬지. 아, 그치, 그치, 그치. 이번엔 아빠 연주 괜찮았지?
와, 감동 진짜. 모습이 근데 로봇에서 사람으로 변했다. 와, 도저히 더빙을 할 수가 없다, 이거는. 더빙이 안 돼. 니가 할래? 와, 그래도 마지막까지 아빠 곁에 남아줬잖니. 그러니까 미안하단 말 하지 말아다오. 아빠 짱! 소중한 추억만 안고 가고 싶구나. 아, 어떡해! 안고 가고 싶대! 어, 안 돼. 고쳐도 소용이 없잖아. 아빠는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니야. 마리아, 엄마가 했던 말 기억나니? 모든 만남에는 끝이 있기 마련이란다. 좋든 싫든 누구나 그것을 받아들여야 할 때가 오지. 몰라, 싫어요. 그런 거 하나도 기억 안 나. 나 이제 더 이상 아빠 없는 세상에 살아갈 자신이 없어요. 마리아, 아빠가 우리 딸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모두에게나 끝이 공평하게 찾아오는 법이라면 끝까지 가는 것은 중요한 게 아니란다. 정말로 중요한 건 어떻게 끝으로 가는가.
어디 가는 거야, 아빠? 내가 이 모든 일의 시작이었으니 내 손으로 끝맺게 해다오. 싫어, 죽을 거면 나랑 같이 가. 아빠랑 둘 다 울고 있어, 지금. 아빠 울어요. 로봇이라서 눈물이 안 나오는 것 뿐입니다. 이게 뭔지 기억나니? 철호랑이. <gasps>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빠 빨리 가! 아, 짱 멋있어, 아빠. 이렇게 멋지게 자라줘서 고맙다. 잠깐이나마 함께해서 즐거웠다. 나의 대장님. 와! 그래, 내가 빡치더라도 끝까지 엔딩 온 보람이 있다. 아, 딸내미 어떡해! 아빠랑 본 시간 잠깐이야. 아, 아, 엔딩 봤습니다, 여러분. 이거 쿠키 영상 있는 거니? 있네, 있네. 아, 아빠 무덤 만들었구나. 아, 애기야, 이제 웃으면서 다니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해요. 와, 빡치더라도 엔딩까지 온 보람이 있죠. 표정이 어둡지가 않아요. 와우! 네, 감사합니다, 노마노님. 딱, 이거 딸내미 얼굴 표정이 어둡지가 않아, 전혀. <laughs> 오! 와. 아, 감사합니다. 아, 아주 눈물 줄줄 흘렸네, 진짜.
우리는 모두 역할이 있을지 몰라. 무대 위에 발을 맞출 때면 한 장을 또
운 거 맞아, 임마. 여기 또 오게 될 줄 몰랐는데 이 본부 안 쓰게 되면서 이 훈련장도 철거할 내가 바빠 우겨서 남겨뒀어. 이른바 영구결번이지. 대령님, 제가 뭐라 했습니까? 분명 필요한 일 있을 거라 하지 않았습니까?
추억들이
코가 맥혔잖아, 지금. <laughs> 맞아, 맞아, 지금 코가 맥혔잖아, 지금. 예, 몇 번이나 들어 잘 알겠습니다. 이 강철지렁이 위해서 시켜서 만들었다. 국가표준 안전관리 규정보다 적게는 수배, 아무튼 위해서 시켜서 만들었다. 놈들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래요, 잘 알겠어요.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설명해주세요. 우주선보다 튼튼한 기계에 대체 뭘 하면. 마고 특별시에 전대미문의 혼란이 발생한 가운데 마고그룹을 국영기업이 인수하는 방안을 검토. 저봐, 전부 조정이 꾸민 자작극이라니까? 마고그룹이 잘 나가니까 이 도시락 마고그룹을 꼴깍 삼키려고. 죄 없는 마고그룹만 쯧쯧쯧. 뭐라고? 지금 엄마랑, 아니 지금 딸이랑 아빠랑 지금 엄마 다 죽었는데 지금. 이쪽 게이트로 진입 불가능합니다. 어떡하죠? 이 정도 여기면 소방팀 전원 공장에서 이탈하라고 전달해라. 이 화재는 진압이 불가능해. 무언가가 아래서부터 공장을 불태우고 있다. 헐, 아빠! 대체 공장 안에 뭐가 있길래? 아, 근데 저스티스도 불쌍해. 저스티스도 인격 프로그램 그거 한 거 아니야? 아, 저스티스도 진짜 인간과 인격 프로그램 두 명 있었나? 아, 맞네! 맞네, 맞네. 진짜 인간이 있었네. 지켜보고 있습니다. 헐, 헐.
봄은 올까 기다렸고 기다렸지.
왜? 마리, 나도 운동하러 왔어?
그리울까
여기까지 오니까 옛날 생각나서 나도 오랜만에 훈련장 좀 썼지. 그리고 요즘 펀치력이 많이 약해진 것 같기도 하고.
섭섭했지. 물어본다면 답은 없고 불러봤고 또 불러봤지.
펀치력이요? 그래. 여기 당분간 나랑 같이 좀 쓰자.
길은 언제나 나를
<laughs> 이 뭐야 이게?
밖에 없는 걸.
아령들로 온 건데요. <laughs> 아니, 아령들로 온 건데 지금 다 다른 애들 다 지금 로봇들이 벽에 박혔어 지금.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
아, 재밌었습니다. 중간에 많이 빡쳤긴 했지만 엔딩 본 보람이 있다. 가장 행복한 순간.